자, 3탄 바로 가보도록 하죠. 모나리자가 있네요. 뭐야. 당황스러운데? 마셔. 아, 오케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풍선님. 웃고 있네요. 메모장. 풍선 파티 7시에 봐요? <laughs> 7시에 봐요. 누를 수 있다. 아, 이걸 이렇게 터쳐. 표정 봐. <laughs> 표정 귀여워. 움직일 수 있어. 이거를 먹어. 똥을 쌌어. 아, 똥으로 이걸 싼 거야? 아, <laughs> 웃기네. 집을 들어서 풍차를 돌려. 슉슉슉슉슉 슉슉슉. 빨리 돌려, 빨리 더 빨리 더 빨리 더 빨리. 슉슉슉슉. 다 했나? 네, 집을 올려. 구름. 응? 아, 여기도 있네? 와우! 와, 소름! 여기도 있었어. 열리면? 오, 이게, 좋아. 널 빼. 빼고, <laughs> 새로운 얘 끼워. 아, 대박. 와, 3탄은 뭔가 술술 풀리니까 좋다. 오, 난이도가 좀 쉬워졌는데. 오, 좋아. 아, 이건 이걸 움직이는 거네? 아, 이거 여러분 옛날에 제가 초등학생 때 필통에 있었거든요. 이렇게 하는 거 필통에 이렇게 구슬 하나 미로 깨는 거. 그리고 그거 이렇게 양손을 이렇게 엄지손가락 이렇게, 아니 엄지손가락이 아닌가? 이렇게 당겼다가 딱 해가지고 상대편 골대 넣는 거, 림보 같은 거 막 그런 거 있었는데. 아, 림보래. 그런 거 있었는데. 뭐 어떻게 하는 거야? 아, 이거 숫자가 나타나는구나. 순간 외웠어 나 방금. 1, 2, 3, 4, 5, 6. 아, 천재. 와, 천재다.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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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슉. 횟수 제한은 없는 거죠? 그럼 막 눌러, 막 눌러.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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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오, 오, 소름. 이거 재생 버튼 아까. 오, 센스 있는데. 눈? 인형? 바늘? 바늘을 꽂아. 어! 헐! 남자의 자존심을. 아, 불쌍해.
내가 고자라니!
눈에 딱, 아, 여기 이 부품을 갈아채는 거구나. 아, 남자의 자존심이 아니네. 배네. 나 혼자 이상하게 생각하고 있었어. 집어서 심장에 꽂아. 좋아. 자, 다음. 조립하는 건가? 이렇게 놓고, 놓고.
이렇게 놔. 아닌데? 이건 마지막이다. 이렇게 놓고, 이걸 이렇게 놓고, 뒤집어서 놓고, 이렇게 놓으면 완성! 아, 근데 이게 뭔가, 아, 거꾸로 됐네? 뭔가 거꾸로 됐는데, 아, 어떻게 할지 알았어. 어떻게 할지 알았어. 이게 열로 가야 돼. 오케이. 어떻게 할지 알았어. 어떻게 할지 알았어. 이거를, 이게 열로 이렇게. 아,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이렇게, 이렇게. 이거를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재생 버튼. 좋아. 좋았어. 슝슝. 슝, 별. 별을 넣어. 오케이. 넣어서, 소리, 알라빵가래, 뿡까, 뿡까, 뿡뿅, 뿅, 뿅. 토끼, 좋아. 1, 2, 뭐야. 1, 2, 1, 2. 아, 같은 거끼리? 오케이. 2. 그럼 4끼리도 되나? 안 되는데? 아, 눈 크기가 다르구나. 아, 오케이. 같은 거끼리. 아, 얘도 눈 크기가 달라. 와, 소름. 오, 소름. 진짜 닮았다. 오케이, 다음. 이 뭐야? 너네 둘이, 뭐야? 누나를 떼어주고 있어. 잔인해. 누나를 떼어주고 있어. 누나를 먹어, 이제. 아닌가? 더해? 아, 잠깐만, 이거 짝짓기 방송인가요? 야한데, 이거? 아, 여기 나왔구나. 재생 버튼. 오, 좋아. 이거 뭐야? 오, 안녕? 빼내는 거구나. 나와라! 나와라, 재생 버튼! 올려! 올려서, 올려서, 올려서 버티고, 새로운 일을 추가해서, 야, 나와라, 나와라, 좀! 어짜, 어짜. 오케이, 나왔어. 좋아. 이건 뭐야? 응? 응? 아, 두 칸 가라는 소린가? 아, 맞네. 아, 두 칸 이렇게 가라고? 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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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좋아. 이건 뭐야? 코가 바뀌네?
얘도 바뀌나? 와, 다 바뀌네? 아, 뒤에 얘네들? 아, 부모 코 색깔에 따라서 이거 달리 나오는 건가? 그러면 얘는 약간 밝은 색? 이 정도? 둘이 섞인 색? 흰색하고 약간 검은색하고 섞인 색? 얘는 2단계. 얘는 3단계. 얘는 4단계. 쉬운 거 아님? 뭐야? 뭐야? <laughs> 뭐야, 깼는데? 쉽네. 뭐야? 눈을 조정한 건가? 다 열어. 됐습니다. 여기 이런 게 있네. 아, 여기는 이렇게. 이렇게 하고, 이렇게. 여기는 가로로 하고, 여기는 빈 거. 어? 그래서요? 아, 여기 이렇게 네모나게 이렇게 있다가, 아, 여기 이렇게 해서 위쪽이 이거. 그럼 여기는 맞네. 위쪽이 이거고, 이거는 여기가 가로. 여기는 세로. 오케이. 맞았다. 좋아. 이건 클릭하는 건가? 뭐야. 안 떨어뜨리는 거 아니야? 숫자 안에? 아, 저 끝까지 가는 건가, 설마? 아, 오케이, 오케이. 안 떨어뜨리고. 아, 뭐야. 아, 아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3, 4, 2, 1! 아! 한 번에 빡 하면 되지 않을까? 다시, 다시. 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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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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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잉, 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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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 2, 아, 아, 알았어, 알았어. 방법을 알았어, 방법을 알았어. 방법을 알겠어! 아슬아슬했다. 아슬아슬했다. 좋아. 좋았어. 뭐야. 뭔 순서지 대체? 그냥 외우는 것 같다. 무슨 순서인지 모르겠어. 오, 깼어. 안녕? 안녕? 똑같은데? 문 열 때마다 바뀌는구나. 알파 도어스. 이게 다 다르게 하는 건 맞는 것 같은데, 모르겠는데? <laughs> 전혀 모르겠는데? 뭐지? 전혀 모르겠다. 설마 아까야, 아! 헐, 나 방금 소름 돋았어. 설마 그 소스 이름 맞추는 거랑 그 무슨 이름 맞추는 거 있잖아요. 그게 설마 플레이를 앞 글자를 따가지고 그러는 거 아닐까? 헉, 나 소름 돋았어. 그럼 이거 플레이 앞 글자 따가지고 이건 페어, 풀, L, L, 이건 애플, 헉, 이거 Y. 오. 아, 그러니까, 아, 이거 플레이를 생각해봐야겠네. 하면 할수록 맞추는 거는, 아, 오케이, 뭔지 알겠어. 아, 오케이. 걸렸어! 뭐야, 걸렸는데? 입질 안 썼는데? 아, 이거 살짝만, 살짝만 이렇게 되나? 아, 확 당겨지는 데가 있네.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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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당겼는데 왜 없어져? 아, 뭐야. 누르고 빨리 해야 되나? 쇼! 뭐야, 에이, 놓쳤어, 에이. 자. 지금! 타이밍 되게 애매하네. 2, 3, 지금! 오케이, 오케이. 상자. 슝슝슝슝, 슝슝슝 돌아간다. 슝슝. 뭐야, 폭탄 뭐야? 폭탄 뭐야? 아, 이렇게, 아, 이렇게. 아, 오케이, 오케이. 어떨결에 알아버렸어. 이렇게. 바닥에 닿으면 터지네. 야야야, 돌아가지 마라. 허이! 허이! 오케이. 아무것도 안 터졌잖아. 허이! 오케이. 허이! 좋아, 좋아. 나 잘해, 잘해. 완전 잘해. 오, 나 완전 잘해, 진짜. 야야야, 어디 가니, 어디 가니. 오, 어떨결에 맞았어. 야야, 일로 와라. 자. 허이. 오, 좋아, 좋아. 세게 하지 말고 약하게, 약하게. 오케이. 약하게. 뽕. 오케이. 마지막 하나, 마지막 하나. 좋았어. 깼네요. 와. 이번엔 694번밖에 클릭을 안 했어요. 와. 그러면 날이 갈수록 능력? 실력이 상승한 역시 호빵이. 대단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렇게 클릭플레이 1, 2, 3까지 해봤는데요. 정말 재밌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도 네이버에 검색하시면 쉽게 게임할 수 있으니까 한번 해보시길 바라고요. 지금까지 재밌게 보신 분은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 해주시고 모바일은 종모양 알림 받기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